지금도 장관이시고 그 앞에도 장관으로 계셨는데 국무회의 하는 상황이 좀 많이 다릅니까?
많이 다릅니다.
어떠신가요? 전에는 어땠습니까?
전에는 이미 실무자부터 차관회의를 거쳐서 각 부처별로 정리된 그 안건들이 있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뭐 이미 어, 최소한 일주 전부터 국무회의의 의안에 대해서 다 세팅이 돼 있고, 그리고 어, 그래서 상황을 다 알고 있고, 그리고 어떤 논의가 오갈지도 미리 다 준비를 해가지고 오는 거고요. 정해져 있고 모든 게 다 결정돼 있는 형태로 국무회의가 진행이 됩니다. 현재 국무회의는 국민들한테 좀 더 그 과정들을 그 공개를 하고자 하는 취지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, 토의 과제를 정해놓고, 물론 토의 과제에 대해서는 미리 미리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, 어떤 경우에는 어, 우리가 좀 당면한 현안에 대해서 즉석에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을 합니다. 그리고 어, 그 부분을 언론에 공개하기도 합니다.
그럼 기존에 이제 전 정권의 국무회의는 사실상 사전 논의가 정리가 된 상태에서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회의 자체에서 이렇게 의견을 내고 토론하고 이런 게 사실은 많지 않다는 말씀이신 건가요?
다, 예, 네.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었습니다.
그럼 이사, 근데 지금 이제 십이월 삼일 날 있었던 그 비상계엄 선포 전에 있었던 모임 관련해서는 비상계엄 관련해서 미리 논의된 바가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 뭐 미리 논의된 바도 없고 그 직전에 뭐 의견을 듣거나 한 절차도 없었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?
없었습니다. 맞습니다.
네.